오고 움직이세요. 움직여.
그죠?
아카자 안쪽까지 끌렸고.
가자 가자 가자.
아카자 볼게요. 아카자.
나이스 컷.
컷.
아이들 왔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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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갈게 나갈게요 나갈게.
오케이 오케이. 세레 일 번 올려주세요.
한 번 더 깡 막자.
세레 일 번.
누리 형 누리 형 누리 형 빠졌고.
봐봐 봐봐 이제 댓글이 봐 댓글이 봐 댓글이 봐 녹일게. 바비
세레 이 번 올려주세요. 이 번.
밀어. 앞, 앞으로 대줘 앞으로 대줘.
박아줄게 형들. 가봐 가봐 형들. 앞으로 가봐. 광역탄 다 박아놓을게. 들어와봐 들어와봐. 그냥 앞으로 들어와줘 그냥. 얘는 그냥 분노로 몰아줘 몰아줘.
판투 좋고 등끌 지금 묶였어요.
오케이.
등끌 컷.
봐봐 그강.
도코 끌었다 도코 끌었다.
꼬도 꼬도 꼬.
어,
도 끌린 것만 볼게요.
나이스 컷.
오케이
누리 형
우리야.
컷.
찍어봐 누리 형 찍어봐.
봐봐 봐봐 봐봐.
누리 형 누리 형 누리 형
바로 오른쪽.
컷 컷.
나이스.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애들.
쭉쭉쭉 나가요 쭉쭉. 애들 왔어요.
테이지
애들 애들 왔다.
애들
애들 애들
애들, 테이지
있어 애들 있어
있다 애들
들어왔어.
애들 있어.
있다.
텔지바, 텔지바. 안 날라온다. 이거 잡고 고.
밑에 봐줘 밑에 봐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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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어.
딜 딜 딜. 애들 끌었어 애들 끌었어.
가자 내려와.
발렌 발렌.
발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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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봐.
미안해, 발레.
발레 녹인다. 녹일 수 있어 녹일 수 있어 해봐. 괜히 아니
오케이
컷 컷 컷 컷 컷.
무적이냐 이
쭉쭉쭉쭉쭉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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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밑에
씨발라마 진짜.
쭉 내려가요 형들.
내려가.
등극이 등극이 아카자.
가자. 녹았어 녹았어 녹. 밑으로 계속 밑으로 계속 밑으로 밑으로.
오케이 쭉쭉 내려가요 쭉쭉.
세레 있으신 분들 다 올려주시고.
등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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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줘 형들.
등극이 준호 중.
네, 쭉쭉 쭉쭉 내려가요 형들.
보스방 기준 다섯 시 쭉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아, 오른쪽 올라가는 포탈.
오오오오오오.
누리 쪽 광역턴.
누리 누리 누리. 아까자 아까자 아까자가 복텔이야. 얘만 죽여. 컷.
아까 시간 중 컴.
발렌 형님 발렌 찍자 발렌.
발렌
시간 중.
발레 확인.
어.
발렌 컷 컷.
애들 뺀다. 입구 쪽으로 뺀다.
등끄리 등끄리 왼쪽 등끄리 왼쪽.
등끌 왼쪽, 등끌 왼쪽.
애들 왼쪽으로 빠져요.
후방하는 게
세레 올려줘요. 세레 일 번.
일 번 세레 온, 이 번 세레 올려주세요.
앞에 거부터 하나씩.
등그리 탔어요.
됐어 이제 됐어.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등그리 탔어.
등끄리 등끄리 봐 등끄리.
아 백에 백에 백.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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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뒤로 뒤로 뒤로.
올라와 올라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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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여기서 죽여 여기서 죽여. 이제 어, 들어오는 거 죽여 이제. 자 깨 깨 깨 이제 대가리 깨. 발렌이 봐 발렌이 봐 돼.
삼 번 세레 올려주시고.
발렌이 봐.
중.
발렌 찍는 중.
주라 주라.
어, 딸피, 딸피.
이, 일, 영, 땡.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인간 사냥 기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얘네 메인 캐릭 없어 근데.
세레 준비.
나 광역 다 박아줄게. 들어가봐.
앞으로 쭉 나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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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줘
나도 나도 커버해줘 커버해줘.
나와줘.
불도 걷다 불도 걷다.
네.
쿠마 타도 돼요.
등그리 컷.
쿠마 앞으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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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이스 컷. 쿠마 타도 돼요.
발렌 왔다. 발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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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보스 발렌.
안에 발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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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무병 <clears throat>
쟤네 들어왔어.
커버해줘 커버해줘.
내려와줘 내려와. 우리 옆으로 왼쪽으로 와줘 왼쪽.
와봐 와봐. 살았어.
나이스 나이스.
안 죽어.
세레 있으면 올려주시고.
발렌 치는 중. 발렌 가운데 있다.
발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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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발렌 컷 컷 컷.
아파?
왼쪽으로 계속.
보는 중.
왼쪽 등끄리 한 번만.
둘이 넣어줄게. 둘이 넣어줄게.
나이스. 등끄리 봐봐 등끄리 봐봐 등끄리 봐봐.
둘이 수 있나?
에스컷.
사장 찍어봐, 찍어봐, 형들. 그냥 밖으로 다 나와, 그냥. 밖으로 다 나와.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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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아카자 아카자 봐봐.
나도 왔어.
예, 우리 불도그 합류, 합류되면 그때 움직일게.
발레, 발레.
발렌 들었다, 발렌.
발렌, 발렌, 발렌. 형들 이제 다시 들어오세요.
발렌, 발렌, 발렌 봐줘.
방 들어오세요, 형님들.
보스방 들어오세요.
아 죽였어 죽였어.
동화 동화 이성.
초안.
초안 찍는 중.
어. 장판 장판 조심.
장판 조심.
조심. 혹시 지금 그 합류 안 되시는 형님들 렐름잉 불도그 두개 타세요.
불도기 타 불도그 타 불도그 타.
빠르게.
왼쪽 옵니다.
나 화상.
정화 쿨인데 정화 한번 넣어줘야 돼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뒤에 뒤에 다시 볼 준비, 다시 볼 준비.
아, 잠깐, 잠깐, 자 왼쪽 봐봐.
와 이게 풀려.
위에 발렌 발렌 이상한 데 왔다, 이상한 데 왔다.
발렌. 발렌 끌렸고.
밀어넣었어.
어, 나이스.
화상.
왼쪽 계속 볼게, 왼쪽.
쿠마 형 준비. 하나, 둘, 셋.
네.
앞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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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형들. 쿠마 형 타주세요. 형들 타도 돼, 쿠마 형.
네, 타는 중.
이제 앞으로 더 안 갈게 형들. 앞으로 더 안 갈게.
빠져 빠져 빠져.
장판 장판
장판 장판.
왼쪽 빠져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왼쪽 가자.
나이스
나이스 포바. 나이스 포바.
독고 밀어 넣었어요. 독고 밀어 넣었어.
장판 조심 장판 조심.
장판 조심.
어, 어 스텝 팔십오 스킬보.
오 스킬보 나이스.
리베라 리베라 리베라.
나이스.
아니야 왼쪽 밀고 왼쪽 밀고 왼쪽 밀고.
왼쪽 한번 봐줘.
앞에 아카자 아카자.
네, 삼 번 넣을게요. 삼 번.
형들 내려와 그냥 내려와.
내려가 삼 번 넣고 내려가 삼 번 넣고 내려가 삼 번 넣어.
내려와.
밀어줘야 돼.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민다 이거. 다 민다.
밀었어. 조금만 더 가봐.
이, 이 이상 안 나갈게 형들. 낼름 이상 안 나갈게. 그만. 여기서 대기 대기 빠지진 않을 거야 형들.
여기까지 여기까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빠지지 말고 복텔 탈 사람 빨리 복텔 타세요.
네, 쿠마.
본대 라인 유지.
메인 캐릭터 거 복텔 타세요. 가자 전방이야.
네, 광역 다 박아놨어.
누리 형 누리 형 누리 형 누리 형 누리 형 누리 형. 해처리.
녹는다 녹는다.
이거 백 백 백 백.
땡긴 것까지만 봐. 땡긴 것까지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들어가.
여기까지.
올 준비.
네, 올라와요.
해야 돼, 보긴 해야 돼.
칼 빼, 칼 빼, 칼 빼, 칼 빼, 칼 빼, 칼 빼.
내려가진 않고 우리가 보긴 할게. 얘네 셀이 썼다.
예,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앞에 것만 봐줘 그냥 무리해서 안 나가. 해처리 봐줘, 해처리, 해처리.
좀 봐줘. 누리까지.
앞에 누리 형 찍어놨어, 누리 형 찍어놨어.
우리.
여기까지, 여기까지. 세븐까지만 보고 들어가요. 누리 형, 누리 형 발차기 까비. 빠졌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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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이제 빡딜 빡딜 하자.
쿠마.
안돼.
빨리 와, 상자 먹어요.
이거.
한 입만 보스 치세요.
올라, 올라, 올라.
어, 됐다, 나.
무조건 무조건 와야 되고 루팅 해야 되니까.
빡딜 마무리.
제발.
마무리 마무리.
제발.
장판 피하고.
제발.
장판 피하시고 마무리. 한 삼 퍼센트?
일러 그냥.
이 퍼센트?
딜합시다. 딜
한 대만.
오 초 안에 고.
한 대만.
나이스.
아 밀러 가자 밀러 가자. 세레 이 번 있죠.
뭐야, 뭐야,
따라가.
아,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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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바가 어디냐. 아래 아래 아래.
이거 텔타프.
아 까비 까비. 없으면은 마무리할게요. 없으면.
출첵.
한시 쪽 쫓아주세요. 한시 쪽 텔타프.
까비. 예, 여기까지 출첵하러 갈게요.